사 년 전 파울루 벤투 감독님이 계실 때는 또 다른 분위기 속에서 훈련을 했대잖아. 그리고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대잖아.
아, 초상집이다.
그럼 이건 뭐야? 지금 분위기 초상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 분위기랑 다른 분위기에서 훈련을 했대잖아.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대잖아.
그러니까 벤투 감독님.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손흥민 선수가 주장인데 나와가지고 지금 분위기 조졌다 이렇게 말할 순 없잖아.
네. 근데 손흥민 선수가 원래 인터뷰를 잘하는 선수인데 저 정도 수위로 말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대표팀의 지금 현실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
좀 화나는 것 같고, 이것도 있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감독님도 분명 생각이 있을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좀 웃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 인터뷰도 있습니다. 요것도 우리가 또 안 볼 수가 없죠. 손흥민 선수 인터뷰가 했습니다. 주장 손흥민, 클린스만 재택근무에 대해 현대 축구, 한국 축구에 입힐 방법 공부하실 것.
아니 나는 근데 기자님도 궁금한 게 <coughs> 저거를 그냥 클린스만 감독한테 물어보면 되지 왜 주장한테 또 물어봐요?
나도 그건 좀 이해가 안 가.
그냥 클린스만 감독님 인터뷰 자리 나오면은 재택근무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물어보면 되잖아. 언제까지 재택하실 건데요? 근데 또 클 감독님 눈치 보이는지 그거는 못하고, 아니면은 애초에 그 질문지를 그 할 때 그 못하게 막아놨나?
문도 대우 최전
대표팀 관계자들이
아, 그거 가능하지.
젊으셔서.
그 언급하지 말아달라고 믹스존에서 클린스만 감독님 입장하기 전에 기자님들 먼저 들어와 있잖아요.
어, 그, 그런 거 가능하지. 어.
그럼 거기서 죄송한데 다른 건 어, 다른 질문은 다 좋은데 재택근무에 관련된 질문은 하지 말아라.
그 질문은 맞겠지.
근데 <coughs> 질문을 안 하면 자기가 아나? 아무튼 주장한 손흥민 선수한테 물어봤죠. 이어 손흥민은 오늘 경기를 되돌아보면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이런 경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된다. 내구력이 생긴다. 오늘도 분명히 우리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살이 많이 붙는 경기였다고 생각한다. 선수들이 이 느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당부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참 손흥민 선수도 난 대단한 게 이거 보면 인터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예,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뭐 최장기간 클린스만 감독님이 지금 무승의 늪에 빠진 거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도 느끼고 있고 분명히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사 년 전 파울로 벤투 감독님이 계실 때는 항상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천천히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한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 조금 분석을 해보자면, 자, 사 년 전 파울루 벤투 감독님이 계실 때는 또 다른 분위기 속에서 훈련을 했대잖아. 그리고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대잖아.
아, 초상집이다.
그럼 이건 뭐야? 지금 분위기 초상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 분위기랑 다른 분위기에서 훈련을 했대잖아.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대잖아.
그러니까 벤투 감독님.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손흥민 선수가 주장인데 나와가지고 지금 분위기 조졌다 이렇게 말할 순 없잖아.
네. 근데 손흥민 선수가 원래 인터뷰를 잘하는 선수인데 저 정도 수위로 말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대표팀의 지금 현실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
좀 화나는 것 같고, 이것도 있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감독님도 분명 생각이 있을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좀 웃긴 것 같아.
아, 진짜, 아, 그러니까 망상 잡고 하면 안 되는데 나 진짜 망상하게 돼. 그러니까 본인들끼리도 경기장에 모이고 훈련장에 모이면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호텔에서도 야, 너가 생각했을 때는 감독님 생각이 있는 거 같냐?
그럼 이제 이러겠지. 야, 그, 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나 왜 뽑으셨냐?
<laughs>
내 경기는 보셨냐?
근데 감 <laughs>
아니, 야, 나 궁금해서 근데 야, 야, 나, 나 중국에서 뛰잖아.
나 어떻게 뽑으신 거야? 나 들어왔는데 나 못 알아보셨어. 강상우 선수가 이럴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 여기 왜 온 거야 이럴 수도 있고. 클 감독님은 이 그러니까 부딪힘을 싫어하는 거, 누군가와 인상 쓰면서 소리 지르는 걸 싫어하는 감독.
아니, 그러니까 사람은 나이스한 사람이라니까.
<laughs> 사람은 좋아.
아니 진짜 좋은 분 같고, 진짜 선탐님이랑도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했지만 진짜 우리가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밖에 나가잖아요. 밖에 나가서 을지로 삼가 가가지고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육포 집어 먹으면 썰 얼마나 재밌게 많이 풀어주시겠어.
아 근데 저렇게 좋은 감독님도 하, 어 이게 낭떠러지 끝으로 도달하면 어떻게 될지나 좀 궁금해. 언제까지 이제 좋은 스탠스를 보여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팬들이 엿던지고 이래버리.
흥민아 필립 람처럼 한번 가자. 야, 근데 역사적인 일이긴 하겠다. 그렇게 인터뷰 잘하는 손흥민 선수가 사우디전이 끝나고 하, 거지 같아서 대표팀 못 해먹겠다고.
제가 <laughs> 도대체 뭘 하는 팀인지 모르겠다고.
<laughs> 진짜 거지 같아가지고 대표팀 못 해먹겠다고. 더 이상 이건 아닌 것 같다고.
근데 진짜 이번 일 차전 끝나고 손흥민 선수가 저 정도 수위의 인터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많이 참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로.
아, 여기서 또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져서 이제 화가 난 거죠. 손흥민 선수도. 선수들도 대표팀의 기회가 오는 게 당연한 게 아니란 걸 알았으면 좋겠다. 축구란 스포츠는 냉정하다. 대표팀은 모두가 꿈꾸는 곳이다. 조금 더 특별한 감정으로 경기장에 들어가야 한다. 십일월부터 중요한 경기가 있기 때문에 팬들 입장에서는 결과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나도 축구팬 입장에서 보면 공감이 간다. 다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쳤다.
야, 근데 내가 손흥민 선수라면은 진짜 비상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내가 애들 모아놓고 팀에서 내가 전술 짜서 나가야 되나? 요즘 포스테코글루 감독님 아래에서 배우고 있는 이 축구를 내가 이 팀에 입혀야 되나 싶을 정도로 약간 진짜 머리가 아플 것 같아. 어.
아, 그럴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게 뭐 솔직히 여러분 저번에 독일 대표팀 맡을 때도 뭐 클린스만 감독님이 전술 지도를 안 해서 람이 사람들 모아놓고 전술 지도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이게 답답한 것 같아. 근데 클 감독님이 그러면 진짜 명장일 수도 있는 게 자기가 못하는 거를 자기보다 <laughs>
람, 람으로 통해서 했다. 필립 람을 통해서 했다. <laughs> 그러니까 자기는 어차피 여행 가고 모르니까 차라리 나보다 독한 필립 람을 통해서 너가 전술 짜라.
아니, 예. 얼마나 똑똑한 오너예요. 자기가 못하는 거를 사람 직원 써가지고 <laughs> 부려먹잖아.
<laughs>
아니 여러분 보세요. 내 돈으로 월급 나가는 게 아니라 축구협회에서 주는 돈으로 손흥민 선수를 지금 쓰고 있는 거잖아.
그렇게 보면 또 그렇게 볼 수가 있네.
어 진짜 똑똑한 오너지 진짜로.
플레잉 굿, 플레잉 굿.
<laughs> 아 근데 진짜 저는 그 재택근무 이제 인터뷰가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손흥민 선수한테 물어봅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보다는 어떻게 하면 팀을 더 단단하게 뭉치게 할 수 있는지 등을 생각해야 하는 것 같다라며 대표팀에 오래 몸담은 사람으로서 팬들의 입장도 이해가 간다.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대한민국을 더 많이 생각할 게 없다라고 말했다.
이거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팬들 입장에 이해가 가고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대한민국을 더 많이 생각할 수밖에 없다.
네.
이 얘기 자체가 우리 편이라는 거잖아 지금.
우리 편이잖아. 그러니까 더 이상 클 감독님이랑은 편이 아니라는 거야. 우리 편이라는 거야.
본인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잖아, 이 말 자체가.
음, 클 감독님 편이 아니라 팬들을 더 생각하고 나도 팬들 마음을 하나 더 이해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잖아요, 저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감독님이 무조건 옳다는 것도 아니고 팬들이 무조건 옳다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한다. 감독님이 유럽축구연맹 행사 참석 등 여러 방면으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다. 어떻게 현대축구를 한국구에 잘 입힐 수 있을지 분명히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봐봐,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한다잖아. 그러니까 이 뜻은 뭐야? 아직 못 본 거야.
신뢰가 없는 거지. 예, 뭘, 어.
그 공부한 거, 현대 축구를 훈련장에서나 이 현대 축구에 관련된 뭔가 이런 거를 아직 느끼지는 못한 거야. 왜냐면 손흥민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벤투 감독님에 대해서 인터뷰 항상 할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면, 아, 아 이거 훈련이 너무 좋고 이렇기 때문에 진짜 믿고 기다리셨으면 좋겠다.
감독님의 전술을 믿고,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인터뷰했단 말이야.
우리는 우리들만의 전술이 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단 행사 참석 많이 하고 계신다. 활동 많이 하시는데 그 참석하다 보면 너무 레전드들을 많이 만나니까 그 사람들을 통해서 현대축구를 배워서 그 현대축구를 우리가 어떻게 잘 입을 수 있을지 어 그거를 분명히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실 것 같다.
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생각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걸 느끼지 못했다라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지금.
훈련장에서든 뭐 락커에서든 전혀 클린스만 감독님의 지도력에 있어서는 느낄 수가 없었다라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한 거죠.
뭐 그렇게 느껴져요. 뭐 저희가 정답은 아니겠죠.
에,
이거는 어쨌든 간에 본인들의 이야기니까. 저는 이제 지도자로서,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만약에 이제 클린스만 감독님이 이렇게 있어. 클린스만 감독님이 있고 내가 거기서 뛰는 선수야. 반, 아니면 반대로 이게 문도그고 여기 이제 게임 못 뛰는 선수들이야.
에,
아 분명히 대표팀 왔는데 예를 들어 김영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 이러는 거야. 예를 들어 이 아저씨가 똑똑한 게 정우영, 김진수, 뭐 김문환 이런 선수들을 안 뽑았잖아.
음,
근데 그런 선수들을 만약에 뽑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내가 김영권이고 예를 들어 여기가 이제 김문환이랑 김진수야.
큰우 형.
그럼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런단 말이야. 야 진수야, 진수야 맞냐 저거?
<laughs>
야 세대 교체래. 아이씨, 나 아직 팔팔한데 그럼 날 뽑지 말든가. 왜 뽑아가지고 여기 지금 아 울산에서 지금 게임 뛰고 준비할 이러면 난 나도 휴가 갔지. 뭐 나 지금 뭐 웨일즈 놀러 왔어? 나 스물세 살이야?
아, 응.
맞잖아. 야 너 앉아있나냐? 너 안 하고 골절 돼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너 화 안 나냐?
난, 난 도대체 나를 왜 뽑은지 모르겠어.
아, 이러면서 분위기 조성을 한다니까요.
예.
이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선수가 한다는 게 아니죠.
예.
김영권 선수가 그걸 한다는 게 아니라 축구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은 분명히 어, 게임이 끝나고 락커에 이제 선수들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누군가는 막 씩씩거리는 선수도 있을 거고 누군가는 조용히 있는 선수도 있을 건데 딱 김민재 선수가 들어오면서 아대를 던지는 벽에다 하, 못하겠다. <laughs> 약간 만약에 사우디전이 진짜 흐지멍텅하게 패배를 하게 되잖아요. 진짜 그런 분위기가 일어나면서 이 팀 자체가 더 이상 감독에 대한 신뢰가 없어질 수 있어요. 선수들이.
그치?
어, 대표팀 소집이 돼도 감독이 뭔 말을 하도 그냥 어, 한 개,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나마 예의나 예절이 좋잖아요.
안 들어 그냥.
듣기는 들어요. 눈은 보고 있어. 근데 뒤에서는 이제 다른 생각을 하게.
그럼 이거죠. 아, 다 이렇게 해. 다 꾸이 나서 결국 경기장 와가지고 이렇게 몸풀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음.
다 허들을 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손흥민 선수랑 이제 김민재가 이제 하는 거죠. 주로 손흥민이 하겠지.
에.
야, 여기 대표팀이란 말이야.
<laughs>
너네 여기 어떤 자리인지 알지? 야, 지금 감독님이 지금까지 말한 거 신경 쓰지 마. 야, 우리가 원래 준비한 거 있잖아. 그러니까 벤투 감독님 <laughs> 했던 거 그 빌드업 하자고.
벤투 감독님 때 했던 거. <laughs>
인범아, 너 자꾸 하프 스페이스 올라오지 말고 너 벤투 감독님 때 한 것처럼 너가 백 번짜리로 내려가서 계속 공 받아.
야,
그리고 언, 야 영호야, 뭘 뒤에 남아서 쓰리백을 만들어 이 새끼야.
이거 영우야 언더래핑 나가야 되고. <laughs>
올라와 영호야.
너 지난 게임 패스 많이 안 주더만. 야, 올라오라고. 야, 우리 여기서 사우디한테까지 지지? 우리도 나락이야.
어, 그리고 만약에 감독님이 이렇게 왜 뛰냐 물어보면은 우리가 결과로 증명하면 돼.
어, 그니까.
이기면 감독님이 좋아하실 거야.
야, 그리고 너 이러면서 여러분들 이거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이 동그랗게 이 허들 안에 모여서 여기서 이제 원래 하셋 하면은 뭐 하이 하고 나가잖아.
음.
여기서 이제 이거죠. 하셋 배토 이러고 나가는 거야. <laughs> 진짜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선수들이 원래 빡치면 이래요, 여러분.
네. 진짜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경기가 잘 되고 이기잖아요. 벤투의 전술을 되살려가지고 이기잖아요. 그럼 클린스만 감독님이 인터뷰 나와서 내가 원하는 것들이 실행되고 있다. 어, 내가 그리는 <laughs> 내가 그리는 축구다 이게.
어, 아. <laughs>
그리고 라커 가서 선수한테 박수 쳐줄 것 같아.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그러면 이제 선수들이 밖에서 뭐 하냐 얘기하는 거야. 진짜 인터뷰 한다 저 감독님 진짜.
<laughs>
야.